열매의 시작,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사랑과 달라요. 인간의 사랑은 무언가를 주고받는 조건적인 사랑이며 주기보다 받는 것에 익숙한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영원한 사랑을 나눠주시기 위해 사람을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게 하셨어요. 우리는 그의 죽음으로 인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길 원하세요. 조건 없는 사랑을 받았으니 조건 없이 베풀길 원하세요. 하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사랑은 성령님이 주시는 열매예요. 우리 안에 함께 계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순종할 때 우리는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